안녕하세요. 글샘처리입니다. 기역에서 히읗까지, 아에서 이까지 가히 자랑스러운 한글. 오늘은 자음 두 번째 글자인 니은에 대해서 글샘처리 생각을 후벼파기 해보겠습니다. 자, 이건 순전히 글샘처리의 생각일 뿐이고 공식화된 것은 하나도 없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자, 극히 개인적인 생각과 관점에서 얘기를 하는 것이니까 다른 사람의 생각과 이론을 비교를 한다든지 문헌을 뒤져서 맞는지 확인을 한다든지 하는 일은 없었으면 합니다. <laughs> 자, 지난번 기역 때 상황에 따라서 기역을 세로로 길게 쓴다든지 가로로 길게 쓴다든지 작게 쓰거나 한다고 말씀드렸었죠. 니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세로로 길게 쓰거나 가로로 길게 쓰거나 아니면 작게 쓰거나 해서 상황에 맞게 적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써놓고 보니까 경우에 따라 쓸 수 있는 글이 눈에 보이네요. 여긴 아자를 넣어서 나를 쓰고, 자, 여긴 으를 넣고 니은 받침을 넣으면 는자가 되겠죠. 여기에는 무슨 글자를 넣을까요? 그렇습니다. 어자와 리을 받침을 넣어서 널자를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나는 널이라는 두 단어가 만들어졌네요. 자, 그러려고 그랬던 건 아닌데 재밌어지네요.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는 말이 있죠. 나는 널에 몇 가지 단어들을 덧붙여서 문장을 하나 만들어 볼까요? 나는 널 많이 많이 좋아해. 많이 많이를 요즘 젊은이들 감성으로 많이 많이라고 소리 나는 대로 적어봤습니다.
이름까지 적어주면 근사한 작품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캘리그라피를 잘하고 싶으면 단어 연습을 많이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단어와 단어가 모여서 문장이 되는데 긴 문장을 보면 멋있어 보이니까 무작정 따라 쓰는 것을 많이 봤습니다. 보고 쓸 때는 구도까지 보고 맞추어 쓰다가 보니까 다 쓰고 나면 자신의 작품인 것처럼 마냥 뿌듯해합니다. 막상 쓰고 싶은 문장이 생겨서 체본 없이 써보면 제대로 되지 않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자, 앞으로 이렇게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자신합니다. 자, 지난번 기억도 마찬가지입니다. 연관된 단어를 쭉 써보는 겁니다. 지난번 기억에서는 가족이라든지 고독, 감동, 이런 단어들이 있겠죠. 꼭 기역이 초성이 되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감동을 쓰고 나면 동감이라는 단어도 생각이 나겠지요. 동감을 써보니까 먹고 싶은 단감도 생각이 나네요. <laughs> 동감을 쓰고 단감을 썼는데 두 글자가 똑같은 느낌이 나면 곤란하겠죠. 자, 단감을 쓸 때는 단감이 생각나게 써주면 더 좋을 겁니다. 단감처럼 느껴집니까? 자, 그럼 니은의 연관된 단어들을 한번 써볼까요? 자, 먼저 나눔이라는 단어가 있겠죠. 자, 이렇게 초성이 니은인 단어를 한번 써볼게요. 나무가 있겠네요.
나물도 있습니다. 나팔, 낙타, 낙화도 있네요. 날씨도 있겠죠. 날개, 난타, 난간, 우리 집 앞에 많이 있는 냥이, 너구리는 없는데 너구리도 써봅니다. 널뛰기, 녀석, <laughs> 이건 좀 그러네요. 노을, 노인, 노트북, 농구, 누룽지, 배가 고픈데요. 눈썹, 눈물, 냉장고, 냉수. 냉수 먹고 속을 차려야 되겠는데. 자, 그리고 초성이 아닌 단어들이 있겠죠. 저녁, 좋은 날, 마냥, 첫눈. 부산은 눈 보기가 힘들어서 요즘 이런 감성들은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자, 이것 말고도 니은이 받침으로 들어가는 단어들도 있겠죠. 단추, 편의점, 손수건, 전화, 신발, 러닝맨. 여기까지만 해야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더 많은 단어들을 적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단어와 조사, 단어와 조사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 문장입니다. 단어를 못 쓰는데 문장을 잘 쓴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마지막으로 니은이 들어간 단어로 된 문장을 하나 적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이름도 써주겠습니다.
오늘도 도움되셨습니까? 교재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제목 옆에 체크 표시와 더보기를 누르시면 상세 설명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